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쉬지 않고 2020년 끝자락까지 열심히 달려오셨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우쿨렐레를 전혀 못 치는데요. 3주 동안 진짜 열심히 연습했어요. 여기 굳은 살 박혀가면서까지 열심히 연습했는데 진짜 정말 초보 수준이지만요. 이 노래를 듣고 여러분이 오늘 잠깐만이라도 미소 지을 수 있다면 너무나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Once bitten, twice shy. 여기까지 가사를 외웠습니다. 네, 여러분 제 연주 어떠셨나요? 부끄러우니까 얼른 크리스마스 이브의 데일리핫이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외 크고 작은 이슈를 알아보는 오늘의 테마 스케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스케줄은 정부의 크리스마스와 새해 연휴 방역 강화안 시행입니다. 12월 24일부터 1월 3일까지 정부의 크리스마스와 새해 연휴 방역 강화안이 시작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스키장을 비롯한 겨울 스포츠 시설 운영이 전면 중단되고요. 연말 연시에 인파가 많이 몰리는 주요 관광 명소도 폐쇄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스케줄은 테슬라 모델 S와 모델 X 생산 라인 일시 폐쇄입니다. 테슬라는 미국 캘리포니아 프레몬트에 위치한 모델 S와 모델 X 생산 라인을 오늘부터 2021년 1월 11일까지 일시적으로 폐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 측에서 폐쇄에 대한 이유를 밝히지는 않았지만요. 외신에 따르면 모델 S와 모델 X의 수요 부진에 따른 생산량 조절을 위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마지막 스케줄은 아시아나 항공의 거래 정지입니다. 감자에 따른 변경 상장으로 아시아나 항공은 오늘부터 2021년 1월 14일까지 거래가 정지될 예정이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오늘의 테마 스케줄이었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이브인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상승으로 출발했고요. 시총 상위 대부분의 종목들도 빨간불을 켜면서 출발했습니다. 연말인 만큼 각 증권사에서는 내년 코스피 지수를 전망하고 있는데요. 빠르게 2700선에 안착한 코스피가 이례적인 연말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KB증권에서는 내년 코스피 지수를 3200으로 수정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증시가 어떻게 마감이 되었는지 장마감 지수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이어서 오늘의 주식시장을 들썩이게 한 오늘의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주는 박셀바이오입니다. 박셀바이오가 오늘 장 초반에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항암 면역세포 치료제 파이프라인이 기대된다는 증권사 호평 덕분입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는 박셀바이오가 생산시설을 갖춘 항암 면역세포 치료제 기업이며 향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이 기대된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박셀바이오는 항암 면역세포와 관련한 모든 영역을 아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박셀바이오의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면역세포 치료제는 임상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까지 도출한 만큼 향후 항암 면역세포 치료 부분에 새로운 기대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주는 대우건설입니다. 이 대우건설이 이라크에서 대형 공사를 수주하면서 장중에 20% 넘게 오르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대우건설이 이라크에서 대형 공사를 수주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대우건설은 이라크 남부에 있는 신항만 건설의 1단계 공사를 맡게 됐고요. 계약 규모는 약 2조 9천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주를 통해서 대우건설은 이중철골과 기계, 배관, 전기개장 등 핵심 공정 분야 시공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네, 세 번째 특징주는 엘아이에스입니다. 이 엘아이에스가 지난 16일에 공시했던 더블에이그룹과의 9,817억 원 규모의 마스크 공급 계약을 철회했다고 밝히면서 주가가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엘아이에스는 지난 16일 더블에이그룹과 9,817억 원의 마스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더블에이가 엘아이에스와 마스크 공급 계약을 체결한 적이 없다라고 반박하면서 이 마스크 공급 계약의 진위를 두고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거래소에서는 투자자 보호를 위해 엘아이에스의 주권 매매를 정지시키는 한편 단일 판매 공급 계약 허위 사실과 관련한 조회 공시를 요구했습니다. 엘아이에스는 계약의 중개업체인 윤준코퍼레이션의 계약 진위 여부를 확인하고 있지만 이 관계자와 연락이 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진위 파악이 되지 않는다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급 계약을 철회를 했는데요. 그래서 16일 공급 계약 공시로 장중에 상한가까지 도달했던 엘아이에스 주가는 22일을 기점으로 계속된 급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은 22% 넘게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특징주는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 미국이 코로나 백신과 더불어서 치료제 확보를 위해서 제약업체 머크와 최대 10만 개의 코로나 치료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머크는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 중에 있는데요. 지난 9월에 머크의 중간 임상시험에서 코로나 치료제를 처방받은 환자는 위약이 투여된 환자보다 회복률이 60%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정부에서는 FDA의 긴급 사용 승인에 앞서서 미래 치료제 물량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내년 상반기 중으로 미국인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는 미국의 자회사와 코로나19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중 머크 부회장 출신의 자문위원이 있어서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특징주는 삼성전자입니다. 어제 데일리 핫이슈에서 삼성그룹의 상속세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약 11조 원이라는 상속세가 최종 결정이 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고 연말 배당금이 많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오후장 들어서 삼성전자가 3% 넘게 상승하면서 코스피가 2800선을 바짝 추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장중에 76,400원까지 오르면서 52주 신고가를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상속세와 관련한 이슈 말고도 이 실적에 대한 전망도 굉장히 맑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가 내년 반도체가 메모리와 비메모리의 동반 개선으로 실적 개선을 주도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메모리 반도체는 2022년 1분기까지 실적 개선이 지속적으로 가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 특징주는 백신 관련주입니다. 이 정부가 글로벌 제약사 얀센과 화이자와 함께 코로나19 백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얀센의 경우에는 원래 예정된 물량인 200만 명분보다 3배 많은 600만 명분을 계약했고요. 내년 2분기부터 접종을 시작한다고 전했습니다. 화이자 백신은 1000만 명분을 계약했고요. 내년 3분기부터 들어올 예정입니다. 정부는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모더나, 얀센을 통해서 총 4,400만 명분 백신을 확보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2월에서 3월로 국내 도입 시점이 특정되고 구매 계약을 마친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뿐이었는데요. 이번에 화이자와 얀센까지 구매 계약을 확정 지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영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여러 나라에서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됐지만 마치 백신을 세계 최초로 맞아야 하는 것처럼 1등 경쟁을 하는 듯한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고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먼저 접종된 백신이 안전한지 효과가 충분한지 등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면서 국민이 가능한 빨리 안심하고 접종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마지막 특징주는 삼륭물산입니다. 정부에서는 2030년까지 모든 업종에서 일회용 플라스틱이 사라지도록 사용 금지 업종을 확대해 나가고 재포장과 이중포장 등도 엄격히 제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한국은 현재 플라스틱 원료 사용량이 세계 3위로 높은 편이고요. 코로나19로 비대면 소비가 늘어나면서 플라스틱 쓰레기 발생량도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탈플라스틱 사회로 전환하겠다고 덧붙였는데요. 이에 따라 친환경 포장 관련주인 삼륭물산이 장중에 8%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들 아직 안 보셨다면 함께 시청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